머리카락은요 잡초예요, 잡초.
이 사람 코에 그냥 잔수염 있고요.
존나 길어요. 무슨 쓰레빠 같이 생겼어요.
쓰레빠처럼 생겼다고요? 다음 하커 씨
코가 문 손잡이처럼 생겼어.
아, 사람이 나왔는데 이씨 사람 이렇게 생길 수가 있나?
나왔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어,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
즐겁다.
즐겁다.
이번 주 게임 몽타주 찾기. 자, 랜덤으로 용의자 카드가 이렇게 열두 장이 생깁니다. 이 중에서 랜덤으로 한 장을 뽑아요. 그리고 탐정 한 명을 빠지고 탐정은 오 초 동안 눈을 감습니다. 그 오 초 동안 이제 남은 목격자분들이 이 몽타주 카드를 오 초 동안 확인해요. 오 초가 끝나면 바로 뒤집어서 카드에 섞어 넣습니다. 그러면 왈탐정님은 일 분 동안 목격자들에게 특징 카드를 내면서 흉터가 어떻게 생겼죠? 입이랑 수염이 어떻게 생겼죠? 이런 식으로 목격자들에게 단서를 물어보며 몽타주를 그립니다.
어.
이 판때기에다가요.
아,
그리고 일 분이 끝나면은 자신이 그린 몽타주와 용의자 카드를 대조하면서 범인을 찾는 게임입니다.
우리 사람이 여섯 명이니까 가 여섯 개잖아 총. 전에 탐정했던 사람이 두 개를 내자.
자, 그럼 역가 탐정님이 요 몽타주 그릴 거고요.
웅성성성.
야, 살인이 났대.
나 그 우리 그걸 봤어요. 우리는 카드 한 장 뽑습니다. 자, 눈 가리셨죠? 하나, 둘, 셋.
이 사람이구나.
아유, 야, 사람 여러 명 죽이게 생겼네.
무섭게 생겼네.
사님 준비되시면은 이 타이머 뒤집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야, 모잉님 빨리. 뭐 먹었어요?
어, 네. 머리카락은 숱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아예 없는 건 아니었어. 입은 좀 일자입인데 처졌고 옆에 보조개가 좀 있던데.
아, 알겠습니다. 다음 홍강씨. 어, 어떤 모양이에요?
어, 엄청 컸어요. 그리고 빨개고요. 세모예요, 세모.
야, 무살이 무살.
오른쪽 눈에 흉터가 있었어요.
다른 거는요?
예, 다른 건 없었어요.
이거 왈도쿤 씨. 얼굴 어떻게 생겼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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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레고 마냥 직각 형태였어요. 직각 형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우카우 씨, 하우카우 씨. 눈 어떻게 했어요? 눈, 눈, 눈 빨리.
눈이 약간 도끼 눈 같았어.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범인 얼굴이 이렇게 생겼나요?
와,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에요. 이...
일단 예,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어. 어?
어? 완전
일자입 이미 사람이 없잖아. 저는 흉터가 없으니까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일자입이 아니긴 한데 일자입이. 어? <laughs> 그, 이 사람은 범인이 아니라 재판이 같지 않겠나? <laughs> 일단 얘부터 잡아놓고. 어.
개사악해 보여.
너니?
오케이, 오케이. 후보 세 명이야.
아니 흉터 있고 끼 눈이고 머리수 없고 삼십구 번입니다.
정답은 삼십오 번.
삼십오
삼십오 번.
야, 일자입이 아니네 이제 보니까.
일자입이 아니잖아.
그러게.
기억이 혼동됐어.
자, 다음 탐정 모잉.
난 두 개 주면 돼.
가렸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이 자식은
야, 얘는 야, 야, 얘는 맞다?
살벌하게 생겼구만 그냥.
야, 야, 문단무용으로 재판 보내.
됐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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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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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하우카우 씨, 그 사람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죠?
그 사람 눈이요? 살짝 도끼 눈 같았어요. 약간 화가 많이 나 보이는 눈이었는데 눈썹이랑 눈이 화가 많이 나 보였어요.
좀 많이 나 보이는 그 다음에 왈도쿤 씨, 그 사람의 코는 어떻게 생겼죠?
바위처럼 생겼어요.
바위처럼 생겼다.
뚝이 뚝이 바위처럼 생겼어요.
그래 그래. 다음 무탈 씨.
야, 두 개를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먼저 물어봤는데.
그 상처는 어떻게 생겼죠? 피어싱이나 주름도 없었나?
귀에 피어싱이 있었어요.
다 통깡씨 어떻게 생겼죠?
어, 어, 나 입은 기억 안 했는데.
어.
대충 어떻게 생긴 느낌이었죠?
어, 작은 입이었나?
작은 입, 자 역가씨 얼굴형은 어떻게 생겼지?
야, 두 개짜리 먼저 물어보라고! <laughs> 삼각형에다가 머리카락 위로 뻗어 있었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일단 당신들의 설명으로 봤을 때
야, 당근이냐? 야, 이거 당근이야?
얼굴이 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그릴 수가 없었어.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턱으로 사람 찔러 죽일 것 같은데.
허허, 이놈도 아니야.
어?
이놈도 아니고 이놈도 아니고 얼굴이 삼각형인 녀석이 없는데. 무고한 시민들은 일단 제껴두도록 하겠네. 어? 어 잠깐만. 어?
우리가 잘못 봤나?
아니
다 틀리게 말한 것 같은데 어째?
야, 너네 설명 제대로.
어쩔 수 없어, 골라야 돼.
하나, 둘, 셋.
범인은 이 녀석이야.
네, 예였어.
아니 맞는 게 하나도 없잖아.
야, 이 마을은 망했어.
여기는 시민들이 비협조적이네.
자, 다음 쯔기 하우카우.
마을에 새로운 형사가 왔대요.
여자인데?
엄청 커요.
뭐가 크다는겨?
키요 키요.
저, 저기 범인 지나간다.
오오오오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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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풀어도 되나?
네.
그 모이씨, 이 사람이 코랑 얼굴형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아,
코가 동그랬어요. 얼굴이 네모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왈도쿤 씨 입이랑 수염이 어떻게 생겼어요?
예. 이 사람 살짝 비튼 직선입이에요. 석소 느낌의 직선입.
야야, 삼십 초 삼십 초.
자, 다음 그 어, 아무타 씨, 흉터나 사마귀는 뭐 있었어요?
아니요, 이런 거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그 역가 씨, 그 눈 언니랑
예.
아, 눈 완전 이 그림 그대로입니다.
눈썹 어떻게?
동그랗게 그냥 계란 후라이 마냥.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한쪽만 옆으로 날린 머리고요. 그리고 귀는 완전 만두귀야. 완전 땡그란 귀야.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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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무조건이다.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무조건 맞췄어.
여러분들이 보신 범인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까?
야, 이거 스폰지밥 아니야? 그 스폰지밥에서 봤는데?
탐정님 똑같이 생겼어요.
강도한 범죄자
이 사람 아닌 것 같고. 아...
<laughs>
어, 일단 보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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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런 사람 있어?
아, 이게 좀 더 사각형인데 머리카락이 한쪽이 말린다고 했으니까 내가 볼 때 이거 같은데?
맞아, 정답이야.
아, 역시 탐정님이죠.
아. 야, 진짜 그린 것들 봐 우리.
자, 통깡이 비 눌러주시고요.
하나, 둘, 셋.
야, 저기 범인이 있어.
와, 진짜 못생겼다.
자, 여기가 그 사건이 일어난 곳인가?
어, 형사님 키가 왜 이렇게 작지?
뭐야 이거 이 새끼.
꼬마 이런 데 오면 안 돼.
제가 탐정입니다. 제가 탐정. 자, 그러면 두 장 먼저 까볼게요. 넘기고 뭔가요?
어, 얼굴형이 어씨 어떻게 생겼더라?
나 이 자식아!
입은 살짝 아래로 쏙 한 것 같고 얼굴형은 약간 원숭이 같아요. 그랬나?
네, 오케이,
아씨, 아무튼 그래.
느낌이긴
역가 다음 역가 다음 역가 다음 역가. 코, 코 어떻게 생겼어?
아, 코, 코, 코. 고양이 코 같아요.
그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다음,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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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머리가 어떻게 생겼어요?
머리가 약간 탈모가 온 것처럼 이마가 엄청 넓었어요.
넓었나?
그랬나?
예? 다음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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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입 옆에 양쪽에 주름이 있었고, 아, 그 다음에 주근깨가 있었나?
주근깨가 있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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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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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치마루 긴처럼 생겼어요.
아, 저 이치마루 긴이 뭔지 몰라요.
그, 그 실눈, 실눈, 실눈.
아, 블리치, 블리치, 블리치.
눈이 축 처졌어요.
형사님이 우리 마을을 구원해 주실 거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몽타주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완벽합니다.
아니 뭐 카레맨이야 뭐야 이거?
기억상 이렇게 생겼었나?
이래 이래 이랬나 얘가?
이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 뭐 찐빵이 나왔어.
야, 정확히는 토카가 그 범위를 압축시키면 이랬을 것 같긴 해.
자, 대조해보겠습니다.
프레스로 누르면은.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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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심해에 있던 blowfish를 이렇게 건지면?
아, 그렇게 간다.
오케이, 후보. 아, 실눈이 한 명밖에 없나 설마? 나오네. 아, 그러네. 껌은 어딨고 주근깨는 어딨고 머리 탈모가 안 왔잖아!
자, 무탈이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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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는 좀
이거, 이거?
자, 일단은 호강 씨부터 말씀해 주시죠.
머리카락은요 잡초예요. 잡초. 되게 작게 잡초가 자라 있어요. 그리고 귀가요 작고 동그래요. 그리고 입은 입, 입, 입이랑 수염은 기억 안 나는데요?
오케이, 작고 동그랗다. 또는 아무렇게나 그려볼게요. 네, 다음 이제 왈도쿤 씨.
이 사람 코에 그냥 잔수염 있고요. 다 무슨 천진반 마냥 정중앙에 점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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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존나 길어요.
<laughs>
존나 길어요. 무슨 무슨 쓰레빠 같이 생겼어요.
쓰레빠처럼 생겼다고요?
네, 존나 길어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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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어, 눈이 좀 아래로 처졌어.
씨 빨리.
눈썹은 좀 두꺼웠던 것 같고.
다음 하커 씨 빨리.
코가 문 손잡이처럼 생겼어.
문손잡 문손잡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사람 나왔는데 이씨 사람 이렇게 생길 수가 있나?
나왔나요?
자, 제가 밝혀낸 몽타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탐정님 과연?
오! 어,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개잘 그렸어.
개 똑같아.
아니 어떻게 사람이 당근 거 닮았죠?
머리 잡초.
뭐 그래요. 자, 첫 번째 용의자. 어, 이 사람은 아니군요.
바로 나왔는데?
똑같이 생겼잖아.
그냥 완벽하게 그렸는데? 아, 제 차례네요.
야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어, 끝났어, 끝났어.
자, 아부타 씨 어떻게 생겼죠, 그 사람?
얼굴형은 모아이처럼 생겼어요.
예.
팔자주름이 조금 있고 이마에도 좀 주름이 한두 개 정도 있었던 걸 기억해요.
자, 다음 역가 씨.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오른쪽으로 튀어나갔어요.
그래, 다음 보인 씨 어떻게 생겼죠?
기억이 안 나는데? 머리가 숱이 좀 있었어요.
예?
귀가 뾰족했나?
오케이, 귀가 뾰족하다. 통과 씨 어떻게 생겼죠, 눈?
눈이 되게 날카롭고 눈매가 날카롭진 않고 표정이 날카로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자, 다음 하우카 씨.
코가 화살표요.
코가 화살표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코가 화살표요.
오케이, 오케이. 대충 이런 느낌일 것 같네요. 몽타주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이 말한 그 몽타주 이렇게 생기셨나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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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 사람 맞아요.
개똑같은데요?
이런 느낌인가요? 한 명씩 한 명씩 제가 를 보고 범인을 지목해보죠.
어.
자, 어?
어?
어? 어? 화살표 코에 귀가 엘프? 아, 귀가 엘프는 아닌데? 근데 오른쪽으로 쭉 뻗으니? 일단 넌 용의자야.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어? 이 사람 아닌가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오른쪽으로 쭉 뻗은 입이라고.
말했잖아, 화살표.
아, 이거 봐봐, 왼쪽.
아, 살벌하네.
가가 아니네.
하카 하카.
B 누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케이크업 탐정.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정말.
자, 왈도쿤 씨.
얼굴은요 달걀인데 아래가 조금 뭉툭한 달걀형이고요. 그리고 머리는 탈모가 많이 온 건지 이마까지 훤히 드러나 있는 머리예요.
자, 다음 까씨. 눈이랑 눈썹 어떻게 생겼어?
어, 아, 아이가오 하고 있어요. 에? 에? <laughs> 진짜 아이가오 하고 있어요.
맞긴 해.
자, 그럼 아무타 씨 사마귀 흉터 뭐 이런 거 있었어요?
흉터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대신 주름이 조금 있었어요.
쪼까 씨, 코 어떻게 생겼어?
화살표 모양인데 화살표 중간에 비어 있습니다.
그게 뭔 소리지? 아무튼 어, 자 다음 다음 모이 씨, 입 어떻게 생겼어?
입이 S자예요.
어?
에?
어?
어?
너 S 알파벳이 뭔지는 알아?
알지.
입이 그렇게 될 수 있어?
어, 끝났어 끝났어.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내야 돼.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일단 해야 돼.
미친놈들아!
과연 그의 몽타주는?
아니, 아니 S자 뭔 소리야 이게?
개 무서워. 개 무섭게 생겼어. 씨. 야, 보통 입을 가로로 만들지 않냐?
아니
진짜 S를 만들면 어떡해.
급해서. 아, 혹시 그 얘기했던 S자가 이건가? <laughs> 아에가오. 어? 아에가오?
아에가오?
야, 단수가 어떻게 아에가오 하나밖에 없어?
아, 얘도 아닌 것 같고. 아, 일단 얘는 아니야. 그럼 아에가오 하고 있는 두 놈 중 하나.
야, 근데 어, 야 비슷하긴 하다 얘네 둘이.
야,
아니 아에가오인데 머리숱이 적음. 근데 달걀
화살표를 잊지 마십시오. 화살표를.
아니, 화살표까지 포함하면 이거 같아. 내가 볼 땐 이거야. 이십칠 번.
이십일 정답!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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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여기 명예의 전당 뭐야 씨. 자, 나 김모잉.
하, 이번에야말로 맞추고 말겠어.
어, 저기 유명한 대가리 텅텅 탐정이다.
야.
하나, 둘, 셋.
야, 어떻게 이렇게 생? 와우.
여기에 사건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왔어요. 하우카우 씨, 그 사람은 어떻게 생겼죠?
아, 잡고 휘두르면 좋을 것 같이 생겼는데?
같이 생겼다.
아, 그리고 코가 동그랬어요. 아닌가? 아, 아무튼 그래.
다음 타자.
아니. 팔자주름이 있는 입이 있고 입 주변에 주근깨가 막 박혀 있었어요.
다음 타자.
머리카락이 엄청 듬성듬성 나 있었다는. 귀는 반달 모양이 있었던가?
자자, 그럼 다음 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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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기억 안 나요.
그럼 다음 타자.
한심하게 바라보는 눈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이 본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인가?
아, 아 느낌은 있다.
한심하게 바라봄.
자, 내가 한번 찾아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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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고, 고아이 고아이.
아, 내 생각에는
아니 왜 똑같냐 근데?
<laughs>
어, 이 사람이에요. 맞아.
맞아요, 이
이 사람 맞아요. 빨리, 빨리 체포해요.
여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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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야 어쩐지 약간 범죄 저지를 것 같이 생겼더만 그.
아, 이 사람 아.
눈 뜰게. 예. 자, 그 김망 씨 아까 맨 처음 나한테 했죠. 안 돼, 더 나중에 마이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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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눈 보여, 눈 보여, 눈 보여.
어, 아 잠깐만요. 일단 오른쪽 턱에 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눈이 동그란 눈인데 짝눈이에요.
하우카우 씨, 어떻게 생겼어요?
아, 코가 아, 아 코가 아씨 어떻게 생겼더라? 아, 아 그러니까 동그랬을 거야 아마.
야, 아무탈 씨 얼굴 어떻게 생겼어요?
어, 얼굴이 마인크래프트 하는 것처럼 네모네타는.
통광 씨
머리카락이요. 그 그 그 머리카락이 신형만 머리처럼 생겼는데 작은 신형만 머리.
그 귀는요, 귀는요, 귀는요.
귀는요, 귀는요. 귀가 동그래요. 귀가 동그래요.
자, 왈도쿤 씨.
사람을 죽여볼 것 같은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아, 범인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악독하게 생겼어요 이거.
아, 굉장히 악독하게.
세 명을 죽였을 것 같아요.
진짜 마인크래프트인데?
야, 진짜 무서워 보인다.
반드시 체포하겠습니다.
어, 꼭 잡아주세요.
뒤집어서
아, 오케이. 어?
어? 어? 음, 음, 음.
바로 데려가겠습니다.
정답, 정답, 정답.
보추 탐정 등장.
본인을 보추라 소개하다니.
눈 가렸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어?
오.
오.
거기 저 눈 열어요. 자, 시작합니다. 왈도쿤님 뭐예요?
머리가요. 진짜 신형만 씨 머리 마냥 약간 뽀글 같은 머리가 있어요. 뽀글 머리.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
호랑이 주걱턱이었고요. 입이 덧니가 있어요.
아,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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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어, 어, 눈, 눈이 매부리 눈처럼 옆으로 타원형으로 길쭉하게 돼 있어서 희망통하게 더 있었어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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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그러니까 코가 아 아 그 공사장에서 많이 봤을 것 같은 코인데. 아씨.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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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뭘 뭘 뭘 뭘 뭘 뭘.
이마에 상처가 있었어.
네.
그리고 턱에도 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자, 자 여러분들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드시 제가 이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몽타주는
도자기에 얼굴 넣은 거 아니야? 야, 톡인데 이거 톡이?
아니, 빗살문 톡이잖아.
이런 애 본 적 없어.
주걱이잖아. 이거 아예 뒤집어 완전히.
아 그래 그래 그래. 오오오 어? 점이 있고 이빨이 있고 귀는 아까 못 들었고 오오오 약간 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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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머리에다가.
오케이.
자 이거 아니고 너무 표독. 어어어어어어 어! <laughs> 잠깐만 점도 있어 반대쪽에. 오케이 이거 아니고 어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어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 저, 뭐지? <laughs> 점도 있고 눈도 동그랗고 이빨도 있고 머리에 흉터도 있으면서 뽀글머리인 게 사십삼 번밖에 없어. 정답 사십삼!
정답!
정답!
어떻게 얘랑 얘랑 같냐고.
야, 얘는 이걸로 걸리면 진짜 이 수치스러워서 죽을지도 몰라.
<laughs> 빗살무늬 토기로.
이거 분명 잡히면 이게 나라고 하면서 따질 거야.
자, 다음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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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각인시켜.
눈 뜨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아,
김모양 씨 입이랑 얼굴 어떻게 했습니까?
입에 송곳니가 있었나?
어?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송곳니가 위에 아래야?
모르겠어. 일단 입은 그냥 평범한 입이라고 생각을 하고 얼굴형이 좀 길다란 계란형이야.
다음, 다음. 상처가요. 오른쪽 턱 아래에 상처 나 있었고요. 덤이었나? 아무튼 눈 밑에 뭔가 났어요.
아, 무살씨.
코가 길쭉했던 걸로 기억해요.
홍강희 씨.
눈이 말이에요. 동그랗고 동공이 작아요.
에, 마지막 그 하우카우 씨.
귀가 ip사귀, ip사귀. 귀가 ip사귀처럼 생겼어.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이 아 어떻게 생겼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서준이 끝났어요.
어, 여러분, 저희 마을, 네, 저희 마을 그런 것 같습니다.
뭐야? 슈렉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
빨리 찾아주세요. 무서워요.
근데 형 추리론 할만해.
이걸 보고 이걸 보고 할만하다.
이거 뭐 어떻게 아는 지금?
할만해, 할만해. 맞출 수 있을 거야.
아니 전혀 안 할만해. 이미 모의부터 망했어.
아니 아니 흉터나 이런 거에 힌트가 됐잖아.
아 개망했어.
아니 아니 어 어?
뭐하는 동네길래 이렇게 무지막지하게들 생겼냐?
다들이 형제예요, 형제.
어?
어?
대체 계란형이 어디 있는 거야?
저 계란말이잖아. 저거 계란말이라고. 계란형이 아니야.
저 계란형의 얼굴은 포기하겠습니다.
아 예.
오로지 귀와 턱과 눈의 점으로만 찾아서 저는 이놈을 찍겠습니다.
예.
맞나요?
아,
이게 무슨 계란이야!
길쭉한 계란형.
앞으로 계란말이 형이라 해라. 계란말이 형.
계란 길쭉하게 저땅으로 생겼어. 그냥 돌덩이구만.
아니 그새 까먹었는 걸 어떡해.
아, 근데 말이 안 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이번 보드게임 동아리 몽타주 찾기도 재미가
있었다.
아 근데 이 그림은 진짜 씨.
야, 빗살무늬 톡이 꺼지라고. 야, 갖다 치워. 열받아 저거.
아 주걱같이 생겼다며.
야, 빗살무늬 톡이지 저게. 씨. 자, 나가자.
오케이.
나가자.
아,
아, 좋았다.
아, 재미가 있었다.
재밌었네.
아, 배 터졌네.
아 웃겨 죽는 줄 알았다 진짜.